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대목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혜령입니다. 저는 주로 턱관절 장애를 포함한 부정교합, 성장조절치료, 치주교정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턱관절 장애는 턱을 움직이는 관절, 즉 턱관절과 주변 근육에 생기는 이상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입을 벌리거나 다물 때 통증이 있거나 딱딱 소리가 나거나 입이 잘 안 벌어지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두통, 이명, 부정교합, 안면 비대칭까지 동반될 수 있어서 단순한 문제는 아닙니다. 원인은 다양한데요. 이갈이나 이악물기, 턱 골절과 같은 외상, 한쪽으로만 씹거나 턱을 괴는 습관, 부정교합 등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을 포함한 심리적 요인이 밀접하게 관여할 수 있고, 말씀드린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턱관절 장애를 방치하면 통증이 심해지고 입을 벌리는 것이 어려워지며 심하면 안면 비대칭이나 개방교합, 즉 치아들이 서로 닿지 않고 턱이 벌어지는 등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턱관절 장애는 10에서 30대 사이에 가장 많고 그 이후에 서서히 감소하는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청소년기나 청장년기에 턱에서 자주 소리가 나거나 아침에 턱이 뻐근하거나 씹는 게 불편하다고 느낀다면 가능한 한 빨리 치과나 턱관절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턱관절은 병력 청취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 내원하셨을 때 발병 시기나 기간, 통증이나 소리의 종류, 입이 벌어지는 정도, 구강 악습관 등 다방면의 문진과 촉진이 필요하고 이를 통해 턱관절에 무리를 주는 원인을 분석합니다. 진단 후에는 상황에 따라 splint라고 하는 턱관절 보호장치를 착용하거나 물리치료, 약물치료 등을 병행할 수 있습니다. 이후 턱관절이 안정되는 양상을 보이면 필요한 경우 교정치료를 통해 치아의 교합을 개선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의 교정은 단순히 치아 배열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턱의 위치와 기능을 안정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치료입니다. 경미한 턱 비대칭은 교정치료만으로도 어느 정도 개선될 수 있으나 타고난 턱뼈 자체의 길이가 심하게 다르거나 턱관절 질환의 장기화로 인해서 골관절염으로 진행되어 턱관절과 골이 파괴된 상태라면 이로 인한 비대칭은 교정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악교정 수술을 동반해야 할 수 있습니다. 3차원 CT를 이용한 정확한 진단을 통해 수술이 필요한 경우인지 교정만으로 가능한지 판단해야 합니다.
일단 입을 지나치게 크게 벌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질기고 딱딱한 음식을 자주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턱을 개거나 한쪽으로만 씹거나 오랜 시간 껌을 씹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자는 동안 이를 악물거나 이갈이가 심해진다면 턱이나 치아에 굉장히 큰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취침 전 반신욕이나 음악 청취 등 본인만의 스트레스 관리법으로 스트레스 지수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한 비전문가에 의해 제작된 옳지 않은 구강 내 장치를 사용하는 것은 원치 않은 치아 이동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의 지시하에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닙니다. 턱관절 질환이 진행되는 초기 단계에서의 소리는 턱관절의 구조적 이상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소리가 안 나다가 갑자기 소리가 나거나 딱딱 소리가 아니라 모래 자갈을 비비는 지글거리는 소리가 나거나 통증이 없더라도 입이 잘 안 벌어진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세모입니다. 이 질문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요. 턱관절 장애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장애의 관점에서 이해돼야 합니다. 치료되었어도 언제든 재발 또는 악화되는 과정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무엇보다 환자 스스로 이를 인지하여 평소의 악습관을 제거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 부분인데요. 오히려 교정치료로 잘못된 교합을 개선하면 턱관절의 기능이 더 안정될 수 있습니다. 다만 턱관절 질환이 심하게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교정치료를 하는 것은 턱관절 질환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턱관절 문제는 단순히 소리 나는 것 정도로 넘기기 쉽지만 점차 통증과 기능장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의심되면 바로 치과를 방문하셔서 초기에 진단을 받고 필요한 경우 약물이나 장치 치료를 통해 적극적으로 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청소년기 학생들은 학업 및 진로와 관련된 극심한 스트레스가 동반되어 이갈이, 이악물기와 같은 구강 악습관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 더해 특발성 과도흡수증이라고 해서 만성화된 턱관절 장애 환자들에서 나타나는 골관절염처럼 갑작스럽게 턱관절 부위의 뼈가 흡수되면서 최종적으로는 이가 맞지 않거나 개방교합이 생길 수 있는데요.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자면 증상이 의심되는 즉시 치과를 방문하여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